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감자볶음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정수가 준 감자랑 고추가 있어가지고 고추를 살짝 넣어서 매콤하게 만들려고 하거든요. 어렵지 않더라고요. 감자 껍질 벗기고 채 썰어서 프라이팬에다가 구우면 끝! 양파도 조금 남았길래 그것도 넣을 거고요. <laughs> 만드는 방법 보여드릴게요. 왠지 맛있게 될 것 같아요. <laughs>
네, 오랜만에 집에서 요리를 하네요. 요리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벌써 여름에 찍은 동영상이긴 한데요. 그래도 요리는 계속 할 수 있으니까. <laughs> 이렇게 감자를 깎아주시면 돼요. 껍질을 깎아줍니다. 닦아주고 난 후에
닦았어요. 자, 이거를 이제 이동 체에다가 긁어줄 거예요. 작아서 포크를 이용할 거예요.
손 다치면 안 되니까 이렇게 포크로 찍어서 합니다. 여러분들의 손은 소중하니까. <laughs>
짠! 이렇게 채를 쳤습니다. 이걸 가지고 감자볶음 할게요. 프라이팬 여기다가 포도씨유를 조금만 이거 많이 뿌렸어요. 달궈줄게요.
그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요리를 해본 솜씨가 <laughs> 아닌가요?
조금 더.
네, 신랑이 와서 잘하는지 못하는지 보고 갔어요. 양파도 좀 넣어주시고
맛있는 냄새가 날 것 같죠? 여기다가 소금이랑 후추를 집어넣을 거예요. 청양고추도 좀 집어넣을 거예요.
칼 쓰기 귀찮아서 가위로 잘라 넣습니다. 소금과 후추도 슉슉.
후추랑
살짝 감자전처럼 보이긴 하지만 감자채 볶음입니다.
소금 넣어요.
<laughs> 맛이 너무 맛있었어요. <laughs>
그리고 마지막에 참기름 살짝 넣어요.
어떤 레시피에 보니까 참기름을 넣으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넣었어요. 근데 맛있더라고요. 너무 맛있어서 볶음에서 계속 먹은 거 아세요?
이렇게 완성. 식혀서 통에 넣으면 돼요. 짠! 이렇게 감자볶음이 완성이 됐어요. 나눠 먹을 거예요. 엄마랑 정수랑.
저희 엄마가 맛있다 그랬어요. 안녕.